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반신을 걸어보려, 아니, 아니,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보려고 실시간을 켰습니다. 치약님 안녕하세요. 방정식님 안녕하세요. 짱구님 안녕하세요. 틴트님 안녕하세요. 레오님 안녕하세요. 어, 치약님 혹시 반모 가능할까요? 저는 열네 살입니다. 화창님 안녕하세요. 아, 치약이 반모 받아줘서 고마워. 앞으로 잘 지내보자. 짱구님도 혹시 반모 가능할까요? 아까 들으셨다시피 열네 살입니다. 어, 짱구야, 받아, 반모 받아줘서 고마워. 짱구도 잘 지내보자. 해바라기님, 반신을 왜 이리 많이 거시는 거예요? 아, 그거는 반모자들을 더 많이 늘려서 즐거운 유튜브 생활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벚꽃님 감사합니다.
딸, 밥 먹어!
아, 여러분 아쉽게도 엄마가 부르셔서 저는 이만 실시간을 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있어주신 요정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끄도록 할게요. 엄마, 기다려! 곧 밥 먹으러 갈게! 아, 짜증나. 에휴. 내가 지들이랑 반모를 하고 싶어서 하는 줄 아냐. 소통자 늘리려고 지들이랑 반모한 것도 모르고, 에휴, 바보들. 머리에 뭐가 든 거야 도대체? 엄마, 조금만 기다려! <gasps> 뭐야! 안 꺼져 있었잖아? 어, 어떡해, 어떡해. 실시간 끄도록 하겠습니다.